안녕하세요, 랄랄입니다. 네.
안영미가 안영미, 예.
질색, 질색, 질색.
아, 아니, 그럴 줄 알았어요. 아, 잠깐만요.
안영미, 근데 이제 영미는 이제 나이에 맞게 가야 돼.
잠깐만요. 아, 무시하고 하겠습니다.
너무 너무 느끼지 않아? 이거 같이
아,
알았어요.
경쟁하려면 안
그럴 줄 알았어요.
계속하세요.
돼.
계속. 예.
영미야.
아니, 난 경쟁하지 않아.
예, 예.
어, 영미야, 이제 너는
아, 지금 하고 있잖아.
경쟁하지 않아.
있잖아. 너는 니, 어,
옛날 같았으면 같이 했어.
야, 잠깐만 있어. 지금 하고 있잖아, 지금.
어, 네 길을 가야 돼. 영미야, 네 길을 가야 돼.
사실 음악 방송으로 이제 시작을 해서 정말 노래를 하고 제가 뮤지컬 배우를 했었기 때문에 했는데 그게 약간 본질이 흐려져가지고 음탕하고 악랄한 방송이 된 거예요.
아하. 아하.
그러면서 이제 제가 그 인방계 안영미라고 불리면서
아,
어허.
그 김부선 선생님도 성대모사하고
어.
아하.
약간 이제 그 개그 본능이 살아나면서 음악 방송 할 때보다 점점 예.
어어. 더 이제 아, 자신의 길을
아, 그렇지.
아, 본인의 끼가.
찾았군요. 어.
네.
네.
아, 아니면 그래서 오늘 조금 약간 럭셔리 다른 쪽으로 다 어.
예. 난 좀 다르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입고 왔어요.
고민을 많이 했구나. 고민을 많이 했어. 그래, 이렇게 가는 게 맞아.
예, 오늘은.
내가 진짜 늙긴 늙었구나.
왜, 왜?
날라리가 어, 원래
응.
날라리가.
오래된 연기자인 줄 알고
날.
아, 날라리가 오래된 줄
랄랄랄랄.
랄라리, 예, 발음이 좀
알고.
랄랄랄랄.
어려워요. 예.
큰일 날 뻔했어. 야, 너 요즘 방송 잘 보고 있다. 이렇게 이거 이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오늘 데뷔를 해.
아, 오래된 연기자인 줄 알고. 어.
제가 오늘 처음 나왔는데.
어, 큰일 날 뻔해요. 인사하면서 어, 너 아주 어저께 좋더라.
예, 예, 예. 예, 그냥 하는 소리 있잖아요. 재채기 하듯이 그냥.
그럼
예.
개인적으로.
자, 티비 진출하자마자 김준호 씨가 이렇게 눈여겨봤다고요?
그 제이 방송국에서 그 장르만 코미디라고 코미디 이제 새로 한번 하자 했는데
어.
아, 아.
제가 이제 야심차게 짠 코너가 있어요.
어.
네.
컨텐츠 전당포라고.
아, 콘서트 전당포.
어.
컨텐츠를 이제 요런 라디오스타 와서 남의 에피소드를 이렇게 막 푸는 그런 비상도덕인 사람들이 있어요.
어, 어, 어.
어.
네. 그런 사람들한테 돈을 주고 에피소드를 사서 풀어라.
어.
아하,
어?
아, 전당포.
해야겠네. 어.
어, 개인기도 사서
어. 어.
아,
풀어라.
해라, 해라.
어,
어.
그래서 이제 이제 살라고 내가 이제 딱 열어놨어요.
응.
어.
개인기 산 거 많아요, 제가. 여러 가지 샀는데 이 친구가 팔려고 하는데 아, 내가 못 사는 거야.
어, 어.
아,
내가 사도 못 살려.
아, 어.
아, 못 살리다.
그럼, 어, 그렇지.
아.
아니 제가 정말 높은 텐션이어가지고 보여드렸어요. 높은 텐션에 하고 제가 하는 거 막 했는데 엄청 당황하시면서 막 이제 막 애드립을 치시는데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응, 응, 응. 어.
와, 이거 어떻게 어떻게 개그맨 됐지? 하면서 어 이게 뭐야?
뭐 그 시절엔 또 그렇게 들어오는 경우가 있었어.
아.
예.
어 그래가지고 저는 저는 깜짝 놀라가지고 네.
랄랄아, 원래 준호가 재미는 없어.
네.
김준호 씨도 감당하기 힘들다는 그 랄랄의 개인기.
가운데 아유,
버튼 누르면 나옵니다. 누르면 나와.
우리
준비가 돼 있어.
제가 코, 제가 코 수술을 해가지고 이게 조금 이게 코, 콧구멍이 안 맞긴 한데 코코다라고
와우!
아,
해가지고
코코더.
오, 잘하네. 음악성 있어, 음악성 있어, 음악성 있어.
와.
야,
아.
비염 없네, 시원하네.
보니까 거침이 없네, 거침이
네. 그리고
또 있어요.
없어. 어.
네네 뭐 코코더라고 하고요. 네, 제가
응.
어, 어.
그냥 만들어서 하는 거고 김부선 선생님 성대모사 했던 거에 비트박스를 좀
어, 어, 코코다.
오,
네, 예, 예, 예,
섞어가지고
재밌네, 재밌어.
예.
오.
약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아,
네네.
어.
오, 잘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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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늘 장사하라. 아, 오늘 장사하라. 망치지 말자.
아이고, 아이고, 화답한 거야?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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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정도는 해줘라.
아, 요 정도는 해줘야죠.
그 정도는 해줘.
아, 예, 예, 예.
아유, 야야야야야.
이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꼭.
꼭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그 정도 우리가 저기 다른 방송 같은 모르는데 영민이가 이제 닦아놓은 게 있으니까.
원래 구독자들 반응은 또 어떻든가요?
댓글이 항상 달려요. 유튜브 댓글이 좀
음.
네.
재밌는데 아, 어디 내놔도 부끄러운 우리 언니
아하.
어.
부끄러워.
하면서 근데 언니 방송 갔다고 약간 좀 참하네? 언니 정상인인 척해.
어.
<laughs> 크리에이터 랄랄입니다.
방송 중에 부모님의 반응은 또 어땠어요?
네. 아, 엄마는 제가 백수고 하, 이렇게 이제 맨날 이제 혼잣말 하는 줄 알고 그냥 컴퓨터 켜가지고
음. 음. 음.
예.
어.
근데 거기서 별풍선이라는 거를 받잖아요.
음, 맞아. 어, 그 돈이잖아.
캐시를 받으면 리액션을 해야 돼요.
음. 그래, 그래.
네네네.
보여줘야 되는데 그 백구 개라고 해서 백구 개면
음.
음, 백구.
백구, 백구 대형견 소리를 내는 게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네, 그러면
어, 백국의 별풍선을 받으면, 어.
예, 예.
어 감사합니다. 오, 오, 오 이렇게 짖는 게 있는데 왜 맨날 개 짖는 소리가 집에서 나는지.
네.
어,
근데 네, 새벽까지 하니까 어머니 아버지가 일단 주무시다가 엄마가 어머 이렇게 해서 엄마는 진짜 제가 짖는지 모르고
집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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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옆집에 큰 게, 큰 개 키우던데 리트리버 얘기 한마디 해야겠다고 그러다가 방송 끝나고 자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는데 어, 아침에 웬만해서 잘 안 깨우시거든요.
네.
음. 당장 일어나 보라는 거야 아침에.
어, 어.
네.
그래가지고 내가 딱 앉았는데 어제 엄마가 아빠한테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
어. 응.
엄마가 성악 전공하셔서 되게 우아하세요 말투도.
어, 어, 어.
아.
유라야, 너 어제 개 짖는 소리 낸 거 너야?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약간 천서진 같은
우아하게?
예, 굉장히
어.
느낌으로.
제가 아 맞다고. 근데 왜 그러는 거야? 그래서 아, 그 별풍선 받아서 리액션 해야 된다고 했더니 이상한 거 하지 마. 한 번만 더 개 짖는 소리 나. 새벽 세 시에. 그래서 아, 네 이렇게 했는데 짖을 수밖에 없잖아요.
우와.
또 하다 보니까.
해야지, 해야지.
백국에를 백구하니까 백구, 어, 백구.
아, 백구 개인데. 어.
그 다음 날에 엄마가 생방송 중에 <laughs> 너 개 짖는 소리 내지 말라고 했지?
해줘야지.
<laughs> 그거를
남녀노소 불문 낯가림이 없다고요.
네, 저는 낯가림이 원래 없, 어렸을 때부터 없었고요.
음.
그 이유가 엄마가 피아노 선생님이셨는데 네, 근데 장애인 친구가 한 명 왔어요.
어머, 엄마가?
그거를 진짜 개 이름부터 시작해서 다 가르쳐서 MBC 뭐 방송하신 적도 있으셨는데 결국에는 그 학원문을 닫으시고 지금 사회복지사가 되셨어요.
와.
네, 그래서 네, 그래서 그 정도로 이제 엄마는 많은
아, 그게 또 계기가 돼가지고.
활동적이시구나.
음, 음,
많은 분들을 되게 사랑하시고 도와주신 것도 좋아하고 그걸 어렸을 때부터 보다 보니까 정말 어릴 때는 싫었어요.
음,
왜 모르는 할머니한테 가서 말을 걸고 왜 모르는 사람이 우리 집에 와서 씻고 있고
음, 음, 음.
음,
그랬는데 그게 저한테도 영향이 왔던 것 같아요. 예,
음.
음.
그래서 오늘도 뭐 저는 거리낌 없이
대기실 내 방에 들어왔는데 너무나 자연스럽게 확 들어와서 내가 아 이게 랄랄방인가?
랄랄방인가? 어, 이거, 이거. 아, 정말 낯가림이 이렇게 없는 분
예, 저
예.
처음 봤어요.
어, 랄랄이 팬들 사이에서 이제 돌돌개라고 불리는데 돌돌개가 무슨?
<laughs> 언니는 역시 우리의 돌돌개 이렇게 된 거예요.
네.
돌고 돌아 개그우먼이다. 언니는 아무리 많은 직업을 했어도 이 길을 갔었어야 됐다.
<laughs> 어, 어, 응.
아하. 자기를 찾았다 뭐 이런 거군요.
돌돌개.
예.
네.
아니 근데 저기 그동안 어떤 알바를 했어요?
저는 정말 거의 안 해본 게 없는 것 같아요.
음.
알바는 거의 뭐 고깃집, 중학교 때부터 거의 했었고 어려웠어요, 집이.
어,
예,
음,
어,
그래서 공장, 비서, 그냥 회사 다니는 거.
음,
어,
근데 꾸준히를 다 못했어요.
음.
어,
음.
이 끼가 이러니까 안내데스크나 비서를 해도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아,
이렇게 가만히, 가만히 이제 이렇게 있으면 입에서 똥내가 나요, 단내가 막.
어.
아, 그렇지.
말을 못 하고 있으니까.
말 못하니까.
아, 그럼, 그럼.
비서를 했을 때도 오시기 전에 화초에 물 주잖아요. 비서들 이렇게 화초에 물 주고 막
음.
아.
하면서 셀카 겁나 찍어서 인스타그램 올려요. 샵 데일리 룩, 샵 일상, 샵 비서. 다리 딱 내밀어가지고 샵 오늘의 오오티디. 근데 그게 회사면은 씨씨티비가 다 있어요.
예, 예.
다 보신 거예요.
어.
아. 어, 잘 나왔고, 어.
예, 그래서 한 달 만에 잘렸어요.
잘 나왔어, 잘
아, 예.
비서.
나왔고, 어, 정말 잘 나왔어.
남 같지가 않다.
아유, 예, 그래요, 예.
나도 경인 잘렸었어.
예, 자.
네.
<laughs>
아, 그래?
아, 똑같네.
너도 그래?
어, 토요일 날 빨리 안 보내준다고?
아, 징징댔구나.
<laughs> 어.
아하.
너도 나가렴.
남 같지가 않아.
그러지.
아, 그래.
같아, 같아.
옛날에 원래 뮤지컬도 했었고
어. 뮤지컬 배우고 막 이제 아,
맞아요.
짭이 많았어요.
이거저거 많이 했었네. 아니, 그래, 저 뮤지컬 배우 좀 오래 하지 그랬어.
하고
그건 또 왜?
아 힘들었어요. 예, 그 어렸을 때 바로 이제 집도 어려운데 쓰리잡 포잡을 하면서 이제 뮤지컬을 하는데 급여도 제대로 못 받고
어. 음. 음.
아.
이제 포기를 하고 회사를 다녔는데 너무 우울했죠, 사실.
어.
예.
회사도.
네.
가장 오래 해본 직업이 뭐예요?
저는 이제 외국에 가서 그 라이브 바에서 노래한 게 할 말 다 하고
음. 아, 뮤지컬, 뮤지컬 배우로 이제 해외 진출한 거예요?
그냥 클럽에서 노래했어요. 예, 라이브 바 같은 데서 그냥 그게 제일 오래 한 직업인 것 같아요.
아, 라이브. 아하.
어, 어느 정도?
삼 년에서 사 년?
오래 했네.
오, 오래
아,
네.
했네.
싱가포르에서.
네.
오.
싱가포르 클럽에서는
어.
아.
어떤 이름으로 활동을 한 거예요?
저 제시.
제시?
제시?
제시. 그러니까 원래 제스였는데 그냥 제시 해가지고.
어. 아, 제스.
제시.
어.
뭐냐면 가만히 있어요. 뭐냐면 이렇게 하는데.
제시
아,
지금,
성대모사.
제스.
제시 성대모사.
지금 깨알 제시 성대모사를 한 겁니다.
괜히 했네요. 성대모사.
예.
축구팀 통역사도 했었어요?
네.
어, 영어를 잘하나 보네.
저는 이제 외국 가서 공연을 하면서 한국에서 뮤지컬 하면서 이제 지급을 잘 못 받았으니까
어.
어.
외국 가서는 정말 부당한 대우를 받으면 안 되겠다 해서 영어를 스스로 공부를 많이 했어요.
어. 어.
예,
음.
음.
하면서 영어 많이 늘었는데 딱 이제 한국에 돌아오니까 아, 뭘 해먹고 살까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제 친동생이 사실 여자 축구를 십오 년인가 했어요.
아,
어.
예.
아, 아, 진짜.
신동생이
축구 선수, 여자 축구, 축구
어,
아, 선수예요?
선수 실업팀까지 있고
어.
오.
올해 딱 은퇴를 했는데
어.
어.
동생 팀에서 통역을 찾는다는 거예요.
아, 아, 아,
어, 어.
외국인 용병들이 와서 살기 때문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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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그치, 그치, 그치.
어, 어.
거기서도 이제 심심한 거예요, 너무.
어, 어.
어, 심심해, 심심해.
다 운동하니까.
어, 어.
어, 어.
이 끼를 펼쳐야 되는데 진짜 하루하루가 너무 우울한 거예요.
그렇지. 지금, 아, 미쳐 죽지, 지금.
미쳐버리겠네, 진짜.
응.
나중에는 코치님이 와서 그냥 네가 축구 선수들을 에어로빅, 축구로빅 해서 가르쳐봐라.
아하.
그래가지고 삼십 명을 뒤에 세워놓고 제가 만들었어요.
아, 축구로 비걸, 어.
축구같이 이렇게 하는 건데 에어로빅처럼.
야, 내가 대단한 분이네, 정말.
와, 진짜 안 한 게 없다,
네.
어.
안 한 게.
어.
개그우먼 했어야 될 저기 관상이긴 해요.
진짜로.
돌돌개가 맞네요.
먼 길을 돌아왔네.